파이코인 마이그레이션 지갑 이 단계 인증입니다. migration을 받을 지갑의 이 단계 인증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 일에 도입되었습니다. 앞으로 모든 파이코인 migration은 이 단계 인증을 완료한 지갑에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migration을 진행하기 전에 반드시 비밀 구절과 이메일을 이용해 지갑의 이 단계 인증을 설정해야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 일 기준 지갑 이 단계 인증 대상은 migration이 임시 승인된 계정, 마이그레이션 완료 후 십사 일 이내의 계정, 그리고 신규 가입자입니다. 기존의 일 차 migration을 받은 계정은 이번 지갑 이 단계 인증 대상이 아니지만 추후 인증이 필요할 수도 있으므로 진행 절차를 미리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갑 이 단계 인증 절차는 두 가지 경우로, 첫 번째는 인증 대상 계정에서 채굴 버튼을 클릭한 직후 마이그레이션 인증 화면이 팝업으로 뜨는 경우이며, 두 번째는 수동으로 mainnet 체크리스트의 삼 번 항목인 지갑 소유권 항목을 통해 인증하는 방법입니다. 마이그레이션 인증 화면이 팝업으로 뜨는 경우 바로 진행하지 않더라도 삼십 일 이내에 자동으로 다시 나타나므로 여유롭게 지갑 주소를 확인한 후 진행하시면 됩니다. 채굴 버튼을 클릭한 직후 이와 같은 인증 화면이 나타나면 마이그레이션 지갑 이 단계 인증이 시작된 것입니다. 이 화면은 지갑 주소가 나와 있으니 본인 지갑 주소인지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주의할 점은 스팸 광고 화면에는 지갑 주소가 표시되지 않으므로 인증 화면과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또한 스팸 광고에는 절대 비밀 구절을 입력해서는 안 됩니다. 계속 진행해보면 본인 지갑 주소 확인 후 Confirm this wallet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럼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. 본인 지갑에 비밀 구절을 붙여넣기 하고 아래 언락 버튼을 클릭합니다. 가입할 때 등록한 이메일로 인증 문자가 발송되었다는 알림 페이지가 나타나면 반드시 꼭 본인 휴대폰으로 해당 이메일에 접속합니다. 받은 메일함을 확인하면 이와 같이 파이 네트워크에서 보낸 메시지 목록이 나옵니다. 클릭하면 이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. 보낸 사람이 파이 네트워크 공식 이메일 주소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내용에서 Verify Your Migration 부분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인증 성공 메시지가 나오는데요. 인증이 완료된 겁니다. 여기서 바로 나가도 되며 또는 돌아가기를 선택한 후 비밀 구절을 입력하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. 돌아가기 버튼을 클릭하고 그럼 다시 한번 비밀 구절 입력 화면이 나옵니다. 비밀 구절을 입력하고 지갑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첫 화면으로 나가고 지갑 이 단계 인증 절차가 끝납니다. 인증 대상 계정에서 수동으로 진행할 경우 mainnet 체크리스트의 삼 번 항목인 파이 지갑 소유권 확인에서 지갑 이 단계 인증을 할 수 있습니다. Mainnet 체크리스트의 삼 번 항목인 파이 지갑 소유권 항목을 클릭합니다. 이 화면에서 비밀 구절을 입력하고 지갑 확인을 클릭하면 앞에서 설명한 대로 이메일 알림 메시지가 나타나며 이후 절차는 앞서 안내한 방식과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상으로 마이그레이션 이 단계 인증을 마치겠습니다.